이제 이번 시간에는 포스트모던에 있어서 건축 분야에 대해서 이전에도 조금 다루긴 했는데 이거 한번 다시 보도록 하죠. 62쪽 보세요. 문화의 다른 측면인 건축에서 1970년대까지 모더니즘은 가장 우위를 차지했다. 우리 건축하면은 그 경제개발하면서 이제 그 가장 사람들에게 관심과 인기를 끌었던 게 아파트잖아요. 이 아파트 보면은 일률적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가 가장 편리하게, 그리고 이제 그 효율적으로, 그리고 경제가치 뭐 이런 거 가지고 아파트를 다 이제, 그래서 아파트가 우리 어떤 삶에 맞추어서 이렇게 형성됐다기보다는 좀 다른 차원이 있죠. 요즘은 조금 아파트보다는 다른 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서 모더니즘 건축은 우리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생각하면 일단 될 듯해요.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죠. 문화의 다른 측면인 건축에서 70년대까지는 모더니즘이 가장 우위를 차지했다. 근데 이게 미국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도 70년대가 아니고 요즘 최근까지도 모더니즘적 건축이 우리나라를 이제 가장 영향 있게 지배했는. 그 다음, 모던 건축가들은 서양 도체의 인터내셔널 스타일이라고 알려진 건축 양식을 발전시켰다. 그래서 인터내셔널 스타일, 그러니까 모든 나라에 다 그 통용되는, 아파트 같으면은 조금씩은 다르지만 전 세계적으로 비슷해요. 그 여러 층에다가 거의 똑같은 걸 이렇게 해놓고 이런 인터내셔널 더 광범위한 모던 사조의 표현으로서 이 건축운동은 인간의 합리성, 그러니까 이제 합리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편리하게, 그래서 이사가도 비슷하게 또 살 수 있고, 이런 합리성 문제, 합리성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인간의 이상향, 합리적인 모든 인간들이 이런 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식의 유토피아, 이것이 모든 건축과 관련이 있죠. 편리하고 합리적이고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근데 요즘은 좀 다른 흐름이 있죠, 우리나라에도. 자, 그 다음 보세요. 모든 유토피아적 이상주의에 고취되어 건축가들은 통일성 원리를 따라 건물들을 세웠다. 통일성의 원리. 그래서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현대의 건물은 유기적 실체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을 때 그의 이러한 주장은 다른 많은 이들을 위한 길라잡이가 되었다. 그는 건물이란 하나의 위대한 건물이 되어야 한다고 선언하면서 건물은 많은 자잘한 것들이 서로 어울리지 않게 묶여있는 불호야의 수집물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볼 때 많은 자잘한 것들이 어울리지 않게 뭐 이렇게 한 것은 포스트모던이 될 것이고, 자, 각각의 건물들은 하나의 통합된 본질적 의미를 표현해야 된다. 통합된 하나의 본질적 의미, 이런 것들이 결국은 모더니즘이 지향했던 합리성, 그래서 하나의 통합된 본질적 의미, 그런 것들이 인터내셔널하게 되는 이런 게 이제 모던 건축의 이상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통일성 원리에 대한 모던 세계의 현실은 찰스 젠크스의 가치의 일면성이라고 부르는 것에 의해 특징지어진 건축 형태를 갖는다. 가축의 일면성, 그리고 모든 건축물인 유리와 철제 박스들로 구성되는 거의 보편적 양식, 거의 보편적 양식, 어디서나 보편적인 양식, 단순하고도 본질적 형태를 나타낸다. 건축가들은 하나의 주제를 건물에 두드러지게 함으로써 형식의 단일성, 하나의 주제, 이게 모든 건축의 특징, 합리성. 그 다음에 그렇게 하여 그들은 보통 반복으로 알려진 방식을 통해 그걸 완성한다. 아파트 같은데 반복이 많이 나타나죠. 여기 유용하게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같이 살 수 있는 이런 거. 자, 그 다음 동시에 기하학적인 완성을 이루려고 하면서 모든 건축들은 우리가 사는 세상과 전혀 다른 유형을 펼쳐나간다. 이게 이제 사실 각자 개성 있게 살고 하고 싶은 대로 살면은 그런 걸 이제 규격화된 똑같은 스타일의 그런 아파트에 가두는 거는 우리 인간성이나 삶을 가두는 거하고 비슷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 모던 건축은 반복과 합리성과 하나의 통합된 의미와 뭐 이런 걸 추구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모던 건축의 주된 흐름은 범세계적인 움직임이었다. 그 모든 세계가 다 인정할 수 있는. 자, 이것은 산업화를 촉진시켰고, 여러분 산업화하게 되면은 공장에서 같은 물건을 대량으로 똑같이 쭉 만들어가요. 그래서 공장에서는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하는 거의 비슷한 그런 사람들이 노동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러면서 모던 사회의 특징이 거기서 나타나는데, 자, 지역적으로 다양하게 표현해가는 특징은 크게 줄어들게 했다. 그래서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개별적, 지역적 다양성 같은 거는 자제해야 돼요. 공장이 요구하는 대로 획일적으로 그 일 해주면 돼요. 그래서 공장에서 다양 생산하는 데서 일하러 온 사람들이 다양한 인격은 중요하지 않아요. 무시하겠다는 게 아니고 공장과 자본가가 필요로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같은 일, 이 공장이 요구하는 그 일을 같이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통합된 원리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일을 반복하면서 많은 걸 만들어내야 되죠. 그게 모던 사회인데, 이제, 자, 그 다음, 이것은 결과적으로 모던 건축의 확대는 종종 기존의 도시 구조물을 파괴하기도 했다. 이것은 발전을 추구해가는 모던 시대의 특징을 잘 표현해주는 장비인 불도저가 나가는 길에 세워져 있는 걸 가시적으로 제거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 같은 제품을 생산해서 무역으로 팔고 해서 같이 잘 살고 이러는 과정에서 그 개개인의 창의성이나 뭐 자존심이나 세세한 인간성, 내면은 일단 무시가 돼요. 발전, 불도저가 밀고 어떤 대통령이 뭐 그냥 밀고 나가는 이런 거를 잘하는 대통령이 있었죠. 전부 그 모던 시대, 그래서 그 경제 위주의 시대, 이런 시대의 특징적인 인물이고 그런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포스트 모던 시대에 오면은 그렇게 발전 같은 걸 중요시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예전에 경제개발 때는 우리는 잘 살아보세요 이런 노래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잘 살아보세요 이게 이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결혼해도 독립해서 나가서 뭐 자기 거주 공간 마련해서 살 가능성이 없으니까 뭐 여기저기 가능한 대로 붙어 살고, 그리고 예전에는 돈 모아서 나중에 아파트 살 저축 같은 걸 하는 것이 모든 젊은이들에게 공통된 뭐 소망 같은 거였는데, 이제는 뭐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평생 집 없이 살아도 된다는 식으로 해서 뭐 다른 식으로 가고, 하여튼 뭔가 좀 많이 다 분위기가 달라진 건 사실이에요. 자, 그 박스에 들어있는 걸 봅시다. 미래의 새로운 구조를 우리 모두 함께 바라게 하고 마음에 품게 하고 그것을 창조하게 하라. 이것은 하나의 통일성 가운데, 하나의 통일성 가운데, 그러니까 모든 건축은 통일성 같은 거, 건축 조각 그림을 포함하게 될 것이며 언젠가 수백만 일꾼들의 손을 통해서 수정같이 맑은 새로운 믿음의 상징들이 하늘로 치솟아 오를 거다. 이거 보면은 약간 바벨탑 생각을 하게 해요. 그러니까 이제 통합해서 만들어가는 바벨탑, 그러니까 인간들이 집단적으로 하나의 통일된 원리, 의미, 합리성 이런 걸 해서 쭉 세워가는 동안에 개별적 생명이라든가 개개인의 어떤 삶의 정황, 믿음, 소망, 사랑 이런 것들은 그 진짜 중요한 생명은 약간 억압될 가능성이 있는 이런 것들이 모더니즘의 긍정부정의 측면이에요. 그래서 포스트 모던도 역시 그 모더니즘에 대한 반발로 나오게 되는데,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고 너무 나가는 바람에 그 본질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조차도 꿰뚫고 나가버리는 뭐 그런 측면도 있는 게 포스트모더니즘이죠. 그래서 반대하더라도 막연히 반대할 게 아니고 어떤 부분을 왜 반대할 것이며 반대만 하지 말고 어떤 점은 받아들여야 되는 그건 무엇이며 뭐 이게 우리 이 시간에 중요해요. 자, 63쪽 그 밑에 보면 포스트모던 건축은 모든 건축에서 특정한 경향에 대해 반응하면서 실현한다. 그러니까 그 모던 건축에 대해서 거부와 반발로서 시작되는 거죠. 거기에 부족한 걸 채우기도 하고. 자, 그 다음 동일한 특징을 갖는 가치의 일면성을 다루려는 모던주의 이상 대신에, 그러니까 그 모더니즘은 가치의 일면성이죠. 자, 포스트모더니는 가치의 다면성을 즐겨 추구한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 이전에는 결혼할 때 외국인과의 결혼을 많이 꺼려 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의 결혼을 약간 그 무슨 일종의 그 사회적인 뭔가 잘못하는 것처럼 하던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시대는 아니죠. 그래서 여러 외국인과 결혼한 가정을 다문화 가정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상황, 삶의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때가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쨌든 간에 삶의 상황 자체가 이런 포스트모던 이런 쪽에 문을 열어놓을 수밖에 없는데 부작용도 많고 문제도 많죠. 그러면서도 이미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고, 거기에 64쪽에 위에 포스트모던 건축가들은 건물은 다른 건물과의 절대적 일치를 반영하여 설계돼야 한다는 모던주의자들의 요구를 아주 엄격하게 거절한다. 그러니까 모던 시대에는 다른 건물과의 일치 뭐 이런 거, 통일성 이런 건데 포스트모던 건축가는 그게 아니에요. 반면에 그들의 작품은 스타일, 형태, 구성이 서로 그렇게 친화를 이루지 않는 쪽을 일부러 탐구하고 추구해요. 오히려 그런 절대적 일치 같은 걸 거부하는 쪽으로 나아가는 뭐 그런 경향이 있죠. 모던 건축의 경향을 거부하는 것은 모더니즘에 대한 포스트모던 반응의 여러 특성 가운데 명백한 거다. 예를 들어 본질적이 아닌 것이나 불필요한 것들에 대해 모던주의자들은 경멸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포스트모던 건물에는 장식물을 배치할 공간이 주어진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것은, 그러니까 그 모더니즘 건축은 필요한 골격이라든가 통일된 것들만 딱 해놓으면은 장식물은 부가적으로 가는데, 오히려 포스트모던 건축은 장식 이런 것들이 본질적인 위치 비슷하게 나가는 것도 있고. 자, 조금 더 봅시다. 이전 시대 유물을 완전히 제거하려고 하면서 과거와의 완전한 단절을 시도하지만 포스트모던 건축가들은 역사적 스타일과 기술들을 부활시키고 있다. 그 다음 모던 건축에 대한 포스트모더니즘의 거부 뒤편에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더욱 <clears throat> 심오한 원칙이 있다. <clears throat> 심오한 원칙. 그 심오한 원칙이 뭐냐를 봐야 되겠죠. 포스트모더닌들은 모든 건축은 본질적으로 상징적이라고 주장한다. 모든 구조를 포함하여 모든 건물은 일종의 언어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을 한다. 그 다음에 순전한 기능성. 순전한 기능성. 집을, 건축을 순전한 기능성 쪽으로 보는 것이 모더니즘 쪽이죠. 이게 좀 논리 비약이 있지만 만일에 결혼을 한다고 합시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순전한 기능성 차원에서 만난다고 할 때 어떻게 될까요? 그건 생명과 어떤 그 존엄의 만남이 아닌 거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사람끼리 만남은 기능성이나 실용성이 아닌 쪽으로 만날 때 오히려 더 본질적인 사랑에 가까운 그런 게 아니겠어요? 기능성과 실용성만 추구하는 그런 결혼 같은 경우는 그건 사실은 비열한 결혼 같은 게 되겠죠. 그런 것이 건축에도 내가 살 집에도 적용이 된다면 나의 살던 고향에 있는 불편하지만 옛날을 생각하게 하고 그때 가족들끼리 사랑했던 그 하나하나 묻어있는 그것 때문에 실용적인 기능성보다 그것을 중시하는 뭐 이런 거라면 얘기는 좀 더 달라지겠죠. 그래서 순전한 기능성이 모더니즘 건축의 특징적인 거라면은 어떤 상징성 이런 거는 포스트모던 건축. 자, 그래서 건물은 일종의 언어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을 한다. 순전한 기능성에 대한 그들의 탐구 속에서 모든 건축가들은 이런 차원을 떨쳐버리려고 했다. 순전한 기능성. 아파트에 그렇게 콘크리트로 같은 스타일을 꽉 지으면서 상징이나 추억 같은 걸 배려하진 않죠. 그러나 모던 시대의 날카로운 메스가 실용적 원칙을 따르지 않는 모든 걸 잘라낸 후에, 그러니까 모던 건축의 날카로운 메스로 그 상징이나 이런 거, 그 실용적 원칙만 가지고 다른 걸 다 빼내버리는 동안에 이제 남은 것은 건물을 세우는 테크닉이었다. 테크닉만 남은 거예요. 그 집 세울 때 철골과 콘크리트와 유리 같은 걸 딱 세워놓고 이게 집이다 제시하는데, 아주 옛날 우리가 살 때는 그걸 집이라고 하지 않았겠죠. 근데 이런 게 이제 모던 건축의 긍정 부정의 양면을 얘기하는 건데, 자 보세요. 제거된 것은 건축물의 예술적 차원이었다. 그것은 상상의 세계를 나타내거나 이야기를 전달하는 구조를 허락해준다. 예술적 차원, 그러니까 상상이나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원은 사라지고 기능성의 차원, 이런 것이 이제 모던 건축의 특징이다. 자, 그 다음 포스트 모던인에 대해 이건 됐고, 그 다음에 그 65쪽 위에 박스에 보면 건물 그 자체는 그것이 잘 지어졌든 그렇지 않든 혹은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것 같은 아니면 무엇을 크게 말하는 것이든 그것이 원하는 곳에 있고 그것이 말하기를 원하는 것을 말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꼬르비제 방식 안에 놓여있는 그들의 순수한 존재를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에 귀를 기울이며 건물을 보도록 만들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꼬르비제 방식은 그 모더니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포스트모던은 건물이 뭔가 상징하고 보여지게 하고, 이게 사실 짧은 시간 내에 우리 한국 서울에 지어진 많은 그 일관된 짧은 시간 내에 최소의 비용으로 콘크리트, 철골, 유리 이런 걸로 쫙 지어진 게 한국에 가득해서 외국인들이 오고 와서 본 다음에 한국의 건축에는 문화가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가 맨 처음에 그 무슨 말인지 몰랐죠. 근데 이제 그 다른 나라 가면은 우리 건축과 많이 다른, 우리도 요즘은 일괄적으로 그렇게 쫙 되어 있는 걸 보면 좀 답답함을 느끼고 그렇긴 한데, 그런 얘기를 지목하고 있어요. 건물이 뭔가 상징하고 말하게 하라. 삶과 관계 있는 살아있는 건축이 되게 하라. 뭐 이런 얘기인데, 자, 그 다음 봅시다. 이제 장식의 추가와 같은 이러한 장치를 통해서 포스트모던은 그들이 건축의 소위 fictional, 가공의 요소라고 부르는 걸 복원하려고 시도한다. 그러니까 이전에 실용성이라든가 테크니컬한 그 과학기술적인 것 말고 뭔가를 건물에 도입하려고 한다. 그들은 건축에 있어서 전통적으로 속박하여 모든 관습으로부터 벗어나서 유용성의 관점을 살려내기를 원했고, 독창적 장소를 만드는 역할을 건축학이 해야 하는 것으로 이해하게 되었다. 독창적 장소. 건축이 독창적 장소가 되지 않죠. 그 모던 건축에서. 아파트 같은데 일관된 철근, 콘크리트, 유리 뭐 이런 데서는 독창적 이런 거는 큰 문제 중요시 않아요. 다음에 모던 건축학에 대한 포스트모던 비판은 더 광범위한 영역에서 이루어진다. 포스트모던인들은 모더니즘의 보편성과 범역사적에 대한 주장에 대해 반대 입장을 취한다. 보편성, 어디 가나 이런 아파트 문화. 범역사적. 범역사적은 뭐냐면 그때나 이때나 전부 실용성, 기능성, 과학적인 효율성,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떤 반대하는 거죠, 포스트모던은. 자, 그 다음에 그들은 모던주의자들의 주장에 반대하면서 그들의 건축학적 성취는 이성과 논리의 표현을 적게 하면서 힘의 언어도 적게 표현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자, 그 다음 가봅시다. 66쪽 보시면 모던 건축물은 그 표현 언어를 산업시대의 형식과 모던 시대의 재료, 그들이 활용하고 있는 산업화 시대의 시스템으로부터 끌어낸다.
이러한 형식과 재료는 과학기술이 추구하는 용감한 새로운 세계를 표현하는 데 좋은 조언을 제공한다. 여기에 나오는 용감한 새로운 세계, The Brave New World라는 게 여기는 이제 용감한 신세계, 새로운 세계라고 번역했는데 원래 이것이 보통 명사가 아니고 고유명사예요. 1970년대에 60년대 말부터인가 세계적으로 유행했던 아주 잘 알려진 그 작품이 The Brave New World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공상과학 소설 비슷하게 나왔는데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은 모든 인간을 공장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인간이 여러 종류가 있지만 인간을 A, 알파, 베타, 감마, 델타에서 A, B, C, D 등급으로 나눠서 아주 그 철학적이고 예술적인 A 등급, B 등급은 실용적인 정치가나 이런 거, 그 다음에 D 등급으로 가면은 단순 노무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인간도 나누고 아주 과학기술적으로 유용하게 과학적으로 나눈, 그러니까 모더니즘 세계가 계속해서 추구해 나갈 때 그 모더니즘 가치관이 만들어낼 미래 세상을 The Brave New World라 그랬어요. 그게 이제 결국은 그거 가지고 안 된다, 그것이 인간의 미래가 될 수 없다는 일종의 고발 비슷한 작품이 The Brave New World, 올더스 헉슬리라고 그 작가가 쓴 건데 그 시대를 아주 움직였던 대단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책 이름인데 여기는 번역을 그냥 그것이 아닌 걸로 번역해서 번역에 좀 미스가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The Brave New World, 멋진 신세계라는 작품은 모더니즘 시대의 어떤 그 마지막 파국 같은 걸 예고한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트모던 학자들은 모던 건축가들이 별로 안중에 두지 않았던 것 같이 보였던 이런 힘의 건축 언어를 버리기 원했다. 그들은 대량으로 규격화된 형식으로 양산되는 건축 언어를 주장하는 비인간화된 획일성. 이것이 이제 모던의 특징이죠. 대량으로 규격화되고 비인간화된 획일성. 이게 The Brave New World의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모던의 문제죠. 그래서 비인간화된 획일성은 대표적으로 이제 아파트의 시세, 이걸 가지고 건축을 따지는, 건축이 사람이 살아갈 어떤 생명의 이런 보금자리라기보다는 어디에 어떻게 돼서 아파트 시세에 의해서 획일적으로 처리하는 뭐 이런 식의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포스트모던인들은 포스트모던이 추구하는 다양성과 다원론의 개념을 혼합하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언어를 추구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얻을 것은 그 모더니즘 시대의 건축이 추구하던 가치와 그런 여러 가지 그 방향성으로부터 무엇을 거부하면서 또 무엇을 긍정적으로 포스트모던 건축에 추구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면 뭐 여러분들이 중요한 걸 파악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예술 문제나 소설, 영화 이런 것을 반복해서 다시 포스트모더니즘 얘기하는 동안에 뭐 이해가 좀 더 깊어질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